안녕하세요.
예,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어, 혹시 지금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아, 내일 지, 저희 이제 마트에 출하하려고 지금 이제 한번 상황을 보는 중입니다. 내일 어떻게 잘 출하가 될 수 있을까 해가지고 점검 중에 있습니다.
아, 아, 그러면은 지금 이제부터 복숭아를 막 따려고 하시는 건가요?
그렇죠. 이제, 이제 수확하는 이제 수확의 기쁨을 누리는 시간입니다.
지금 복숭아가 이렇게 주렁주렁 열려 있는데 혹시 이거는 어떤 품종이에요?
아, 지금 내일 출하하려고 하는 거는 이제 사비나 이제 한 저희가 한 오 년 전에 귀농해서 오 년 전에 심었던 거를 오늘 이제 한번 이제 내일 이제 출하려고 하는 시간입니다.
아, 아, 사비나라는 품종은 혹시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나요?
아, 저희는 제가 품종 선택을 할 때, 어, 망고 맛이 나고 쫄깃쫄깃하고 또 뭐라고 그래야 되나, 이게 당도가 워낙 높다고 그래가지고 저도 선택을 그걸로 보고 선택을 했습니다. 네.
아, 묘목 키우실 때는 조금 어떠셨어요?
처음에 이제 귀농을 해가지고 아버지한테 기술을 다 못 배운 상태에서 하다 보니까 많은 어려움이 있어가지고 이 묘목들이 참 어려움을 많이 겪었습니다. 주인을 잘못 만나서. <laughs> 그래서 지금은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어느 정도 많이 좋아져서 이제 어, 올해 내년 되면 더 수확량이 많이 늘어날 것 같습니다.
음, 혹시 그러면은 어, 단가는 어떻게 되는지 알 수 있을까요?
단가는 아직 저도 지금 이게 출하를 해봐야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그 인터넷상으로 나오는 거 여러 가지로 봤을 때는 막 여러 가지 가격들이 있는데 실상 본, 제가 이제 출하를 하면 거기하고 경매하고 또 내가 마트하고 또 여러 가지 사정이 있어서 제가 얼마라고 딱 단정 짓기가 참 힘듭니다.
어, 사비나라는 품종은 조금 어떤가요? 잘 나오는 편인가요?
사, 어, 작년에도, 예, 마트에 조금, 뭐, 많이는 못 넣고, 적, 넣고, 이제 올해 좀 이제 마트에 좀 많이 좀 넣고, 소비자들이 좀 많이 찾아서 저희도 이제 택배가, 택배를 많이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택배 지금 주문 들어온 것들도 지금 택배, 이제 요거 따면서 또 작업해서 보내야 됩니다.
아, 제가 듣기로도 굉장히 달고 맛있어가지고 인기가 엄청 많은 걸로 들었어요.
네.
어, 저 그러면은 복숭아 구경 좀 시켜주세요.
예, 그러겠습니다.
<laughs> 이 정도면 다 익은 건가요?
네, 다 익었습니다. 그래서 한번, 한번 따보셔서 한번 드셔보셔도 네. 맛있습니다.
와!
<gasps> 아니, 복숭아가 엄청 크고 색깔이 너무 예뻐요.
예.
어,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근데 생각보다 굉장히 단단하고, 네.
단단하죠. 예. 그래서 조생종 치고는 어떻게 보면 단단해서 어떻게 보면 저 유통하는 데도 훨씬 더 좋고 저희들의 장점이 많이 있습니다.
어, 식감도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쫀득쫀득하고 고객들이 좋아합니다. 요즘 딱딱한 거를 한 팔십 퍼센트는 딱딱한 거, 이십 퍼센트는 이제 말랑한 거 찾습니다. 요즘 추세가 딱딱한 걸로 가는 추세다 보니까 저희도 이제 거기에 맞춰서 지금 가는 중입니다.
아. 그러면 저도 이거 맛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예. 그러시죠, 뭐. 예. <laughs>
<laughs> 짜잔! 아, 이게 너무 예뻐가지고 가짜인 것 같고 너무 먹기가 아까워요. <laughs> 먹어보겠습니다.
나 맛있게 드십시오.
<laughs> 자. 우와! 우와! 아니, 식감도 엄청 쫀득 아삭하고 당도가 입에서 팡 터지는 느낌인데요?
아이고, 아니, 아이고, 반갑습니다. 또 그렇게 맛있게 드셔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맛있는 과일을 어떻게 이렇게, 이런, 이렇게, 이 비결이 뭐세요?
어, 저희도 이제 아버지가, 아버지가 일 대, 제가 이 대째 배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전수해준 기술을 잘 받아서 열심히 재배하고 있습니다.
아, <laughs> 제가 너무 흥분해가지고 지금 말도 잘 안 나오는데 <laughs> 진짜 맛있어요.
네.
아, 제가 오늘 복숭아 농장을 되게 여러 군데 다녔고 진짜 많이 봤거든요? 이렇게 달고 예쁘고 둥그렇고 큰 복숭아는 오늘 처음 보는 것 같아요. 혹시 이거 제가 개인적으로 구매할 수 있을까요?
어, 구매는 이제 저희가 구매를 하면, 어, 택배로 바로바로, 어, 따서 그날 바로 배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 들으셨죠?
예.
좋은 기회 놓치지 마세요. <laughs> 사비나 복숭아는 품종보호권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묘목을 무단으로 생산하거나 재배 및 판매 시 칠 년 이하의 징역, 일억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해지는 아주 중대한 범죄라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오늘 이렇게 알미농원에 와봤는데요. 이렇게 예쁘고 맛있는 복숭아 맛보게 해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감사합니다.
혹시 오늘 따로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아, 제가 농사 짓는 이 사비나가 오늘 우리 리포터만 맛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 전국에, 전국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맛있는 사비나를 다 맛보고 감탄하는 그런 복숭아가 됐으면 참으로 좋겠습니다. 그리고 많이 많이 찾아주셔서 사비나가 더욱더 전국적으로 심어져서 그 사비나의 맛을, 어, 전 국민이 다 봤으면 참으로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맛보면 후회 없으십니다. <laughs> 꼭 드셔보세요.